언니,
응?
이거 우리 저기 농장에 갔다 오도록 아직도 다 못 하셨어?
못 다 했어.
이게, 이거 다 하셔야지 저녁 드리는 거야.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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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라지 맞아 까고 하느라고 못해.
<laughs> 이거 다 까야 저녁 드리고, 그 다음에 저녁도 애비가 라면 먹는데, 이걸 다 해야 라면, 라면 드리고 잡술 수 있어.
응.
그 다음에 또 이거 다 해야 잠자. 그래야 내일 노치원 갈 수 있어.
그래.
응?
이거 할게 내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내일 노치원 갈 수 있겠어?
그래.
<laughs> 어머니 가서 또 저기 노치원 가서 그 사람들한테 다 얘기하는 거 아니야? 우리 우리 며느리가 일 밤새도록 시킨다고? 응?
아니야. 하면, 하면 또 어때, 뭐.
어머니 이렇게 일하는 게 엄마 그래서 다 사람들한테 얘기하면 이거 영상 보면서 아이고 그래서 약 하나 잡수지 않고 아유 그러신가 보다 건강을 다 그래. 아니 어머니 딸들도 그러잖아. 이렇게 소일 뭐 손을 움직이는 게 치매 예방이야 어머니 진짜로.
그래. 그렇다. 그렇대, 일을.
아이고 이 진짜라니까 어머니.
일을 해.
요 이거는 뭐야? 애기 고추?
이거 애기 고추.
까리고추. 응. 이거는 이빨, 이빨이 연한 거 내가 다 훑어왔어. 내일 모레 어머니 얼음 온대 얼음.
얼음 안 돼, 진짜.
어, 어, 진, 어, 엄마 다 들었지?
진짜. 얼음은.
아유 목욕하고 머리 감아서 이쁘시네 아주. 이제 아 이것도 남았잖아.
응, 그것도 해.
아우 열두 시까지 못 하겠는데 우리 어머니.
해, 이거 시간, 시끈 해보자.
응? 시커래. <laughs> 어, 나 이러다가 그 뭐지? 여보 노인 학대 그거로 나 신고하지 마. 어? 여보 나 노인 학대로 신고하지 마. 고구마 잡섰어? 어? 고구마 잡섰어? 그래서 아유 오늘도 우리 이제 새벽부터 어, 잘 찾아왔네.
내, 내 잘못인가?
예. 새벽부터 여태 아주 교회도 오후 예배 가지도 못했어. 서리거지 않느냐고. 여태 가서 농장 가서 지금 어두워서 들어온 거야. 아유 이거 이거 거진 하나 되겠는데 이것도 말려야 되겠어요, 여보. 그지?
이것도 많이 해.
이거 다 하면은 말려야 되겠는데 하면서 이제 라면 먼저 끓이고
고추. 이거
그러니까 빨간 고추 꽤 많은데 저거 넣을 때 아주 넣어야 돼.
내 도와드릴게. 어, 그러니까 이거 저거 저거랑 이거랑 다 하면 아이 씻어야지.
안 닦아도 될까?
아이 더러워요. 이거 씻어서. 어.
다 해?
아니 저 이걸 다 해야지.
어, 이렇게 한 가구 되겠는데?
어, 안 가고 되겠어.
어, 우리 먹을 만큼 나온 것 같아. <laughs>
<laughs> 아니 어머니한테 왜 이거 다 못하셨냐고 내가 지금 그러는 거야. 당신도 빨리 말해. 엄마 빨리빨리 하시라고. 쉬지 말고.
이거 뭐야? 이거 뭐지?
그거 둠 접어두면 그래. 여보, 나만 엄마한테 구박하면 안 되니까 당신도 빨리 해라고.
세탁기 놓여야 되겠는데.
여보! 빨리 엄마한테 빨리빨리.
빨리 하세요. 라면 먹게요.
<laughs>
<laughs> 그래, 빨리 해가지고.
빨리빨리 하셔. 이렇게 천천히 하지 말고.
저녁 얻어 먹으면 빨리.
어?
저녁 얻어 먹으려면 빨리 해.
어? 아이고, 라면 끓여야지. 그래서 이거 가루집 한 거 오늘 다 해서 이것도 뭐 하지? 소, 저, 저기 할까? 삭히는 거?
그래, 이거 서 있어.
응.
요거만.
가루집은 해놨으니까. 여보, 가루집은 저기, 저거, 저기, 저거에 들어갔죠? 그거 말리는 거, 저거 뭐야?
뭐,
건조기.
뭐, 어, 고추.
예.
어.
그거 몇 도로 해놨어요? 너무 세게 하면 타요.
사십, 사십, 사십오 도인가?
어, 오십 도로 한다라던데? 그래갖고 열 시간? 내일 아침에 봐야지 뭐. 사십, 사십오 도는 안 말라요. 여보, 오십,
이거 저, 저, 밀가루랑
아니야, 아니야.
떡 저거
사십오 도 목욕탕 물 생각해봐. 안 말라, 안 말라. 흐르륵 하면 안 돼. 오십 도로 해야 돼.
오십 도?
예, 오십 도 해놓고 오세요.
아침에 또 봐, 그러면.
안 돼, 안 돼. 어머니, 이게 긴, 밤새도록 긴 시간 그냥 안 마르고 그냥 있으면 안 돼. 작품. 안 돼. 아유, 요새 또 병난 거 저기 해야지 뭐 다, 다듬어야지. 이런 것도. 아유, 조금 해서 더. 이제, 허리 아프시면 그만해, 그럼.
아니, 근데 요건데 뭐.
맞아.
아니.
어, 바보도, 어우, 아주 거실에 화초들이 다 들어오니까 아주 멋있는데? 응? 멋있었었지?
그래.
응, 고무나무들 이쁜 거. 어휴, 날씨가 아주 썰렁썰렁해, 추워 보니.
추운데, 그래서 더도 거기서도, 응?
사람들도 다 뉴스 듣고 얘기해?
그러면 맨날 뉴스 나오고, 아침에,
거기 근데 치매 와서 그런 말도 못, 못 알아듣는 사람들도 있지.
그, 그렇지, 그러 맨날 이렇게 눈 감고, 가만히,
그 잠자는 치매야.
저기, 저, 저기 엄마, 명숙 엄마.
명숙이 엄마? 응, 응, 응. 근데 엄마 알아봐, 몰라봐?
알아.
알아?
은근히 마누라.
어머, 그렇게 말해? <gasps> 아니, 우리 아버님 이름을 불러 그 아줌마가? 엄마보다 나이도 어리면서? 여보, 여보, 여보.
응?
명숙이 엄마가 은건이 마누라라 그랬는데. <laughs> 어휴, 진짜 엄마보다 나이 훨씬 아래지?
그,
훨씬, 훨씬 아래지?
어머, 근데, 근데 그러냐? 혼내줘, 엄마가.
아이고, 뭐, 지, 지 정신이 그래.
제정신도 아닌데 웅건이 마누라라고 하는 것만 해도 다행이야? <laughs> 와, 그, 그러면서도 그렇게 누구 마누라라는 것까지 얘기하면서도 대화가 이어, 이어, 이어지질 않지.
그냥, 그냥 정, 정신이 지정신도 아니야.
제정신이 아니야.
그냥, 그냥 참 소리.
그렇게 소리가 노래야 노래, 그지?
그래도 소린 잘해. 내가 난 할 줄 모르거든.
엄마 따라서 해봐.
근데, 근데, 마누라,
어, 그 아줌마 원래 노래를 잘하니까. 엄마보다 한 열 살 아래지?
열살은 아니야.
어, 일곱, 여덟 살? 어머, 근데 누구 마누라라는 걸 알아? 그럼 엄마가 이어서 계속 얘기를 해보지.
그냥 저기, 저기, 홍시 엄마도 저기, 춘복이 춘복이 엄마도 다 정신은 마누라 근데
홍수부 엄마도 알아? 어? 춘복, 마, 어머머머. 어머나. 춘복이 마누라라 그래?
아이고, 그래 다 그래. 이것도 그렇고, 긴팔인데. 괜찮아? 두 번 입고 빨아야지.
아니, 그, 뒀다가, 여름, 아니, 빨아 뒀다가 입으면 그래요. 다시 또 빨아서 그렇게 해야 돼요. 이제 긴팔, 패딩, 패딩 다 꺼내놔야 돼. 엄마도 옷 꺼내놔야 되고. 엄마, 내일부터 춥다고, 모레부터 얼음 온다니까 다 안 돼. 거기서 사람들이 다 얘기한대. <laughs> 그리고 또 거기 선생님들도 얘기해 주지.
그냥 다, 다 아는 걸 뭐.
음, 다 알아. 응. 응. 아이고, 여기 물 끓겠다. 아이고, 라면 끓여야지.